Check it! 오늘은 street 느낌의 김희정 씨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Smoke weed every day.
이야. 제가 오늘 스타일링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 모자 찾으려고 제가 강남역 지하상가를 돌아다닌 지 3분 만에 찾았어요. 짱이죠? 맞아요. 예전에 꼭지 드라마에 나왔던 그 아역이었던 친구가 맞습니다. 자, 해봅니다. 일단 베이스를 저도 약간 까무잡잡한 스타일이 맞아요. 화면에 나오는 컬러감인데 저는 바디보다 얼굴 톤이 좀 밝거든요. 그래서 바디 톤에 조금 맞춘다는 느낌으로 약간 제 원래 베이스 메이크업보다 어둡게 한번 해볼게요. 일단 다크서클을 먼저 커버해봅니다. 오늘은 닮는 건 아니에요. 그냥 이런 스타일의 메이크업인 거라서 엄청 디테일하게 희정 씨처럼 이목구비를 만드는 것보다는 아주 살짝만 가볍게 할게요. 어느 정도 커버하고 그 다음에 메이크업 포에버 울트라 HD 스틱 파운데이션 옐로우 245번이랑 VDL의 엑스퍼트 블렌딩 쉐이드 요거랑 써서 베이스를 해볼게요. 요게 조금 더 옐로우기 있고 제 원래 피부톤보다 어둡고 이거는 쉐딩용이라 더 어두워요. 그래서 이 가장자리는 쉐딩이랑 믹싱해서 쓰고 이 가운데는 얼굴 중앙은 요거 하나만 써볼게요. 스펀지에 바로 묻혀서 얼굴 중앙을 콩콩콩콩콩콩 옐로우기 도는 게 보이죠? 일단 베이스를 너무 가볍거나 촉촉하게 하면 오늘 포인트 되는 아이 메이크업이랑 lip nudy한 거에 어울리지 않아서 약간 커버력 있게 그리고 어둡게 베이스 해볼게요. 눈 사이드도 남은 여분으로 가볍게 해줄게요. 그 다음에 이 shade를 펌핑해서 요 정도 컬러거든요. 아까 발랐던 스틱 파운데이션이랑 믹싱해서 너무 dark하지는 않게 할게요. 광대 쪽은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올게요.
남은 여분을 약간 코 쉐딩 하는 데 쓸게요. 이렇게 가장자리까지 발라놨고요. 그 다음에 로라메르시의 카뮤플라지 3번 중에서 조금 더 밝은 왼쪽에 있는 컬러랑 섞어서 조금 부족한 어두운 부분을 밝히는 부분을 보충해줍니다. 콧대도 약간 높이듯이 이 눈썹이랑 눈썹 사이를 좀 높게 잡아줄게요. 인중, 턱 살짝. 자, 이렇게 베이스 단계를 맞춰봤고요. 그 다음에 파우더 처리를 할 건데 오늘은 제가 문샷의 파우더 픽서 201번을 쓸 거예요. 제가 원래 쓰는 파우더 타입보다 더 어둡죠? 그 다음에 투쿨포스쿨 아트바이로댕으로 중간이랑 뒤에 어두운 컬러를 섞어서요. 전체적인 쉐딩을 큰 쉐딩 브러쉬로 잡아주세요. 광대도 더 감싸주고요. 맥의 코르크 컬러로 음영을 잡아볼게요. 희정씨가 여기가 굉장히 선명하고 코가 오똑하고 눈 주변이나 다른 디테일한 음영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거를 조금 따라 해볼게요. 여기 시작점을 조금 제가 하는 라인보다 더 가까이 잡을 거예요. 남은 여분을 눈두덩이 한번 쓸을게요. 제가 항상 하던 느낌으로 콧망울, 코끝 좀 감싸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평소보다 조금 더 진하게. 인중도 되게 깊고 이 윗입술이 굉장히 시작점이 통통해서 여기가 부각이 되더라고요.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 보이죠? 그래서 요거를 좀 살려볼게요. 그리고 턱 밑, 입꼬리가 살짝 이렇게 올라가 있어서 이것도 한번 잡아볼게요. 콧망울 다시 한번 잡고 윗입술선 한 번 더 잡고, 그러면 약간 언니 저는 윗입술이 약간 통통하면서 이국적인 느낌이 좋아요 라고 하면 이 부분을 제가 지금 한 것처럼 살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애교살이 되게 통통한 타입이라 여기도 이렇게 애교살도 잡았고요. 코르크 컬러를 다시 사용해서 눈 두덩이를 전체적으로 음영감을 주고 여기에서 눈썹 꼬리랑 만나듯이 위로 치켜 올려주세요. 이런 느낌이 나는 눈매거든요.
그럼 여기가 약간 통통한 느낌이 들면서 고양이 같은 눈매가 베이스가 잡히죠. 그 다음에 똑같은 컬러로 under도 깊게 음영을 줄게요. 뒤를 더 진하게, 앞으로 얇게 감싸오게. 이렇게 일단 기본 음영을 잡아놨고요. 눈썹을 오늘 먼저 그려볼게요. 이 더 페이스샵 케이크 아이브로우 1번 중에 약간 애쉬 컬러를 카키 브라운 컬러를 써서요. 이렇게 앞라인을 내려서 잡고 여기서부터 올라가듯이, 그래서 아래는 살짝 내리는데 희정씨가 여길 정리를 안 하고 이 자연스러운 예쁜 눈썹을 놔두더라고요. 여기 부분을 조금 잡을 텐데 이게 싫으신 분들은 놔둬도 돼요. 반대쪽도 이렇게 하고요. 마몽드의 펜슬 아이브로우 3번 그레이거든요. 원래 모가 난 것처럼 표현을 해볼게요. 컬러감이 원래 눈썹 컬러랑 굉장히 흡사해서 여기 뒷산이 굉장히 높아요. 눈썹이 약간 터프한 느낌이 나죠? 굴곡도 있고 약간 진하기도 하고. 자, 이렇게 해주고요. 이제 본격적인 섀도우 음영에 들어갈 건데 맥의 소바로 베이스를 먼저 잡아줄게요. 눈 두덩이 그대로 가고 위로 다시 잡아줍니다. 그리고 바비 브라운의 카멜 컬러를 얹어볼게요. 여기도 똑같은데 범위가 조금 좁아진 느낌만 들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언더도 아까랑 비슷하게 발라주고요. 베네핏의 하이브로우 글로우를 눈 앞머리에 바르고요. 그 다음에 맥의 허니러스트를 그 위에다가 얹을게요. 손으로 약간 문지르듯 대충 펴주고요. 뷰러 오늘 바짝 올려야 돼서 달굴게요. 그 다음에 항상 하는 방법으로 블랙으로 점막을 채워줍니다. 이거 페어리 드롭스 6번이에요.
꼼꼼하게. 에스쁘아의 초코청크를 요 앞라인 시작점이랑 언더 뒷부분 포인트를 살짝 주세요. 아까 바른 섀도우 브러쉬로 살짝 펼쳐줍니다. 그 다음에 프로에이 청담 리퀴드 아이라이너 블랙으로요. 뒤만 확 잡을 거거든요. 눈동자 뒤 시작점부터 그려서 뒤를 도톰하게 세모 모양으로 잡아서 올려주세요. 꼬리가 너무 뾰족하지 않게요. 끝처리를 이렇게 면봉 뾰족하게. 자, 그 다음에 더 디테일한 쉐딩을 할 건데요. 이 바비 브라운의 초콜릿 캐비어 혹은 다른 어떤 섀도우도 상관없습니다. 다크 브라운이기만 하면 돼요. 언더를 한 번 더 잡아주고, 여러분들의 눈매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저는 이 앞라인을 트여주듯이 한번 잡을게요. 그 다음에 이 초콜릿 캐비어랑 아까 썼던 카멜을 믹싱해서 그라데이션 해주면서 눈매를 다시 잡아줄게요. 이 뒤 그라데이션도 올려주듯이 이렇게 해주고요. 이제 마스카라를 할 건데요. 뒤에만 속눈썹을 찔끔 붙일 건데 뒤에만 살짝 포인트 주거나 하는 속눈썹 연출에서는 마스카라를 한 다음에 붙여주는 게 더 자연스러워요. 메이블린의 폴시로 바짝 올린 속눈썹을 먼저 마스카라를 해주고 포인트로 뒤만 한 번 더 붙일게요. 덧바르면서 가볍게 깔끔하게 바르는 거보다는 뭉친 듯이 도톰하게. 그 다음에 제가 쓰고 쓰고 남은 속눈썹 찔끔 남은 거를 뒤에다가 쬐끔씩 한 두 칸 두 칸씩 붙여볼게요. 뒷부분에 살짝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 삐아의 펜 아이라이너 초코 브라운으로, 원래는 희정씨가 뒤까지 언더 속눈썹이 예쁘게 있는데 저는 없어서 조금씩 그걸 연출해볼게요. 말랐을 때 덧발라줘서 여기 포인트를 주고요.
바짝 올라가는 느낌을 그대로 한 번 더 할게요. 그 다음에 여러분 블러셔랑 립 남았거든요. 블러셔는 제가 미샤의 샌디 브라운 쓸게요. 광대 시작점부터 안쪽으로 찌끔찌끔 들어오듯이 이런 모양으로 들어오세요. 입술은 약간 도톰한 편이거든요. 일단 컨실러로 살짝 커버를 해놓고, 그래서 제가 더세매 눈물글성 핑크 애교살 메이커 중에 요거를 제가 막 약간 디테일한 그 음영 잡을 때 쓰거든요. 이 윗입술을 도톰하게 잡아 들어와서 음영을 주고, 아랫입술도 되게 도톰해요. 그래서 이 아랫단을 살짝, 자, 여기에서 일단 요걸 먼저 발라볼게요. 깔끔하게 바르는 게 아니라 턱턱턱 치면서 발라주세요. 가장자리를. 끝! 이렇게 해서 김희정씨 스트리트 느낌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여러분 유튜브 구독 구독 me, 인스타 follow follow me, 따봉따봉 me 해주세요.